근데 어디서 싸는지 모르겠음. 소음기 같음. 아, 저기 있다.
아, 너무 앞에 있네.
저기 저기 여기 이쪽 이쪽 바위에서 넘어왔음.
핑 찍어. 오케이.
너, 원안으로 들어옴. 그 보급 쪽.
일단 해우소로 가서 해우소로 가서 해우소를 먹어야 돼요.
보급 뒤, 보급 뒤, 보급 뒤 두 명. 앙, 나 죽어.
왼쪽으로 돌아요. 왼쪽으로.
나 죽어.
남경 남경형은 못 살려. 해우소에 한 명. 해우소 먹어야지 이겨요.
빨리 빨리 빨리. 나왔어. 어, 안 나왔네.
보급 쪽에 두 명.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보급, 보급
수류탄이 없어.
저 있어요.
쪽에 세 명.
빨리 나오세요. 아,
어.
문 열어요, 그냥. 문 부셔, 문. 한 명이 사격 준비해주고, 한 명이 수류탄 넣어.
아, 한 명이 사격 준비하고 한 명이 수류탄 아예 내가 지금 까놓고.
던졌음. 킬.
오케이. 다음.
그, 그 해우소 뒤쪽으로 해서 애들 올라올 거야. 조심해.
어, 이, 이제 지금 원 좋거든요.
그 보급 상자 쪽. 예, 보급 상자 쪽.
애들 와야 되니까 저기 보이네. 이, 이스트에 이스트 능선에 엎드려 있는 거 하나 보이죠?
아, 확인.
올라오자, 올라오자.
애답 있으니까 너무 오래 얼굴 내밀고 있으면 안 돼요.
지금 한 마리 빼꼼 중.
저거 애답이에요. 쟤한테 머리 머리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.
네.
내가 저, 저 애답에 뒤졌다고. 어, 거기도 있다.
일단 두 명 확인됐고 나머지 한 명이 안 보이는데? 나머지 한 명은
여기 쏜다.
기절, 기절, 기절.
한 명 기절.
Korean gay boy 기절.
애들 아마 애니로 돌 거예요. 애니로.
어차피 쟤네는
차를 살짝 앞으로 더 댈까?
될 수 있으면은 좋긴 한데 그 차 옮길 때 애들이 머리 들고 쏘는 거.
연막이다.
지금, 지금 차 옮김.
기절 안에 살리러 가나 본데?
에, 지금 차.
나왔다.
오!
<laughs> 뭐야?
실수.
어, 애들 온다 온다 온다.
기절.
한 명 남았어요. 왼쪽 왼쪽 왼쪽.
지금,
네, 쟤네 어차피 자기장 아니야. 그냥 차분히 기다려요.
아, 경기벽.
오, 킬 떴어요, 한 명.
둘 남았다, 둘. 정면에. 연막 쪽. 쟤 무조건 와야 돼.
한 명 킬 떴어요, 또.
온다. 내 죽으면 끝.
<laughs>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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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